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마트료시카를 칠하시려고 하는데요. 엄마, 마트료시카가 뭔지 알아요?
인형이죠.
어? 인형.
인형. 응.
이 러시아 이 인형이에요, 이거.
아,
근데 이게 뭐냐면 되게 인형 예쁘죠, 이거.
이쁘네.
근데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이거를 열잖아요.
응.
그러면 이 안에 이렇게 하나가 또 있어요.
조그만 것도.
이렇게.
응, 응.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다가 원래 요게가 있었잖아요. 얘 큰 게. 그러면 봐봐. 여기 이렇게 보여. 이렇게. 이게 있었으면 요게 있잖아요. 그럼 이거 열어보세요. 이렇게 돌려서. 그러면 여기 또 있잖아요.
또 있네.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 있고 요것도 열어보세요.
아이, 이쁘네. 아이, 또, 얘, 또,
네, 요렇게.
애들이 좋아하겠네.
네, 요렇게 있잖아요.
응,
그럼 요렇게 있죠. 요게.
응.
요거 열어보세요. 또 여기.
또 있어?
여기.
아유, 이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요게 마트료시카 인형이에요. 요게 마트료시카.
마트리스카냐? 마트리스카.
네, 그래서 이게 러시아 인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엄마가 이걸 칠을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 칠을 해보세요.
오예야.
음.